로이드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6월 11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예수님은 나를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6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그러나 거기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사도는 4절 하반부에서 적극적인 면을 말하고 나갑니다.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그의 죽으심에서 그와 함께 연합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장사 지냄에서와 또한 그의 부활하심에서도 그와 함께 연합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의 권능과 왕노릇에 의하여 붙잡혀 있을 수 없습니다. 사망은 엄청난 힘입니다. 그것은 엄청난 힘이요, 속박하는 힘이요, 붙잡는 강력입니다. 사람의 힘을 사망의 힘에 비교한다면 사람의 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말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사망의 고통을 푸시고 그리스도를 살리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사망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죄와 사망은 힘을 다하여 그를 붙잡아 매려고 하였습니다. 사망과 죄는 이제 자기들이 주님을 이겼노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장사 지낸 바 되었고 돌문이 무덤문을 막고 인봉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망과 무덤과 지옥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능력이 발동하였습니다. 사망이 그를 붙잡아 맬 수 없는 것은 그는 사람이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는 여러분과 내가 살고 있는 이 체제 속으로 일부러 오셨습니다. 이 체제는 죄가 왕노릇하는 체제요, 율법의 체제입니다. 그는 거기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스스로 그 아래 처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잠정적인 관계입니다. 부활이 우리들에게 말하는 바는 그가 취하신 죄와 율법의 잠정적인 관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들어오셨던 이 체제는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는 거기에서 벗어났고 그것에 대해 죽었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이것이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나는 그와 함께 죽었고 장사 지낸 바 되었고 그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나는 새 체제 안에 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의 통치와 체제에 대한 관계를 완전히 절대적으로 청산하였듯이 우리도 역시 그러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의 로마서 해석입니다. 우리는 어제부터 로마서 6장 4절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어떤 의미인지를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크게 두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다른 하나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에 의해 세례를 받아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일이 내 심령 가운데 내 삶에서 나타나면 나는 이제 죄에 대해서 죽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있는 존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새 생명을 얻은 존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묵상의 제목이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묵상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나는 예수님과 살았습니다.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 제목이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나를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입니다. 왜 오늘 묵상 제목이 예수님은 나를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라고 정했을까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는 의미는 다른 말로 의미하면 예수님께서 나를 사망에서 건지셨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전쟁 영화에서 보면은 미군이 적군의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미군 특공대가 가서 적의 영토 안으로 들어가서 적의 체제 안으로 들어가서 힘겨운 싸움을 하고 그리고 포로를 끌고 와서 다시금 자유로운 몸으로 자유로운 영역으로 그들을 옮겨놓습니다. 이와 비슷한 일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죄의 체제 아래, 율법의 체제 아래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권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시고 무덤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무덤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왜 굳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무덤에 묻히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셨을까요? 또 예수님은 왜 이 모든 일을 순종해서 그대로 행하셨을까요? 앞에서 언급한 영화의 장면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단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말씀 한마디만 하셔도 죄와 사망의 권세는 떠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갇혀있는 우리를 구원해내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굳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이유는 죄와 사망의 그 체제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 지배 아래에 있었던 이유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갇힌 이유는 바로 그 죄와 사망의 그늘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금 살아나셨다는 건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겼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만 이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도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로마서 강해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여러분과 내가 살고 있는 이 체제 속으로 일부러 오셨습니다. 이 체제는 제가 왕노릇하는 체제요, 율법의 체제입니다. 그는 거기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스스로 그 아래 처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잠정적인 관계입니다. 부활이 우리들에게 말하는 바는 그가 취하신 죄와 율법의 잠정적인 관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들어오셨던 이 체제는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는 거기에서 벗어났고 그것에 대해 죽었습니다.
당연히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내가 거듭날 때, 예수님과 연합되었을 때, 나를 억누르고 있던, 나를 지배하고 있던 죄의 체제 역시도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그 사망의 지배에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나는 다시 한번 이것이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나는 그와 함께 죽었고 장사 지낸 바 되었고 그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나는 새 체제 안에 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의 통치와 체제에 대한 관계를 완전하고 절대적으로 청산하였듯이 우리도 역시 그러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체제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 죄와 사망의 통치로부터 자유를 누리는 것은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으로 거듭날 때 그 일이 내 안에서 이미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망은 강력한 힘입니다. 누구든지 그 사망의 체제 안으로 들어오면 사망의 통치를 받고, 그 사망의 통치를 받는 자들은 사망이 쉽게 내어놓지 않습니다. 마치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왕이 쉽게 내어놓지 않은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10가지 재앙이 일어난 후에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를 누렸습니다. 죄와 사망은 우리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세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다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자유를 누릴 의무와 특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죄와 사망의 그늘 가운데 눌려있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그곳에서 자유해졌는데 여전히 내가 그 사망의 그늘 가운데 갇혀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죄된 행동을 반복하고 계속해서 죄의 영역 가운데 눌려있고 심령 속에서도 계속해서 어두운 마음에 눌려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자유해졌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다시금 우리를 짓누르려 하고 우리를 사로잡으려고 하는 죄에 대해서 자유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을 계속해서 우리를 다시금 누르는 죄와 사망의 권세와 통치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죄된 행동이 계속해서 나를 유혹할 때, 내 육체의 습관이 계속 죄된 삶을 반복하려고 할 때, 나는 그 죄에 대해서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그늘 가운데 갇혀있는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선포해야 됩니다. 마음에서 계속해서 어두운 생각이 나를 짓누를 때, 우울한 마음이 나를 누르려 할 때, 사람과 세상에 대한 분노의 마음이 나를 사로잡으려고 할 때, 우리는 내 마음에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더 이상 죄와 사망과 어두운 마음에 사로잡혀 있는 존재가 아니다. 선포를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 역시 많은 마음적 질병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적 질병이 너무나 심하면 우리가 또한 병원이나 또 상담을 통해서 이 부분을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대부분의 마음의 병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싸워야 될 부분입니다. 싸운다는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스스로 선포해야 됩니다. 나를 억누르려는 우울한 마음, 답답한 마음, 억울한 마음, 분노의 마음에 대해서 날마다 선포해야 됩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 어두운 마음이 나를 누를 수가 없다. 이 어두운 마음이 나를 지배할 수가 없다. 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승리를 체험한 존재다. 날마다 그 승리를 누리는 존재다. 이렇게 선포하며 나를 누르려는 어두운 마음에서 자유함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다시 나를 누르려고 하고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는 무엇입니까? 내 마음의 어두움의 세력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향해서 당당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살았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승리를 누리는 존재다. 선포하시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승리와 자유를 넉넉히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예수님으로부터 사망에서 건짐을 받은 존재임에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는 마음과 육신의 상태는 무엇입니까? 내가 반복되는 죄의 그늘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주시는 온전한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 오늘 로마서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또 무덤에서 부활하게 하신 그 섭리와 계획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단지 사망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사망에 갇혀있는 나를 자유케 하기 위하여, 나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행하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믿습니다. 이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 가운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죄된 행동이, 죄의 그늘이 나를 더 이상 사로잡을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어두운 마음이, 우울한 마음이, 답답한 마음이, 분노의 마음이, 억눌린 마음이 더 이상 나를 누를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 가운데 행하며 날마다 그리스도가 주신 승리를 누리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오늘 로마서 묵상하는 모든 심령들이 날마다 육신과 마음에 대하여 선포하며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